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벌써 이제 가을 냄새는 이제 완전히 많이 나고 있어요. 네, 가을을 이길 여름이 없다, 뭐 이런 말도 있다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신 이종배 의원에게 공개 질의를 합니다. 국회의원은 당연히 헌법 개정안을 제안하거나 의결권이 있으며 법률을 제정, 개정할 수 있는 에, 그러한 특권이 있지요. 뭐 그리고 조약을 체결하고 비준 동의안을 하면서 또 정부의 행정부의 예산을 심의하고 말이죠. 국정조사를 합니다. 각 기관마다, 정부 기관에. 그러다 보니 외교적으로도 여러 가지 이제 또 활동을 하면서 그 임무와 특권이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이 있지요. 그런데 이러한 것을 특권으로 생각하고 권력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은 어쨌든 국회의원은 당연히 이러한 것을 하시는 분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회부된 도로교통법 일부 개정 법률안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에서 그 첫 문장에 이러한 문장이 시작됩니다. 소위 김호중 사건 이후로 음주사고 후 일부러 술을 더 마셔 사고 당시 알코올 농도를 특정할 수 없게 만드는 술타기 수법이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음. 네, 여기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질문을 드려봅니다. 이종배 의원에게 다시 한번 이 이종배 의원이 도로교통법을 개정, 일부 개정하면서 이 이렇게 첫 마디가 제한 그 이유가 소위 김호중 사건 이후로 음주사고 후 일부러 술을 더 마셔 사고 당시 알코올 농도를 특정할 수 없게 만드는 술타기 수법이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음. 네, 이, 사, 이 사실이 맞는가에 대해서 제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더욱 기승을 부린다는 근거 자료가 있습니까? 이종배 의원? 그러면 그 자료를 한번 제시해 보았으면 합니다. 저는 이 자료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근거가 없다라는 것을. 근데 당신은 갖고 있는지 예, 묻고 싶습니다. 이종배 의원. 이제부터 의원자는 빼겠습니다. 이제 조금 예, 뭐 의원이라고 그러면 무슨 뭐 그 붙여줘야 되겠지만 계속 얘기한다는 게, 그래서 이종배, 이종배는 한번 말해 보세요. 이 근거 자료가 있는지, 더욱 기승을 부린다는 그 근거, 술타기 수법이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다. 김호중 사건 이후로 이렇게 첫 마디가 아주 제안 이후 첫 성이 첫 마디가 이렇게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 저희가 있는가, 그, 기, 그 자료 근거가 있는가 다시 한번 묻습니다. 뭐 못 알아들을까 봐 제가 또 이렇게 계속 묻는 거예요. 얘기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김호중 소위 였다가 또 소위자 붙었어. 소위 김호중 사건 이후로 음주사고 후 일부러 술을 더 마셔 사고 당시 알코올 농도를 측정할 수 없게 만드는 술타기 수법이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다. 네, 요거에 대한 더욱 자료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라는 이, 그 자료가 있는가. 그러니까 몇 프로나 더 이 기승을 부렸다면 적어도 뭐, 뭐 이전보다 뭐 십 퍼센트 이상급이나 뭐 심지어 뭐, 음, 그만한 뭐 일, 이 퍼센트 더 늘었다든가 이걸 갖고 한다는 것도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어느 선이 더욱 기승을 부렸다는 것은 내 느낌상 적어도 더욱 그랬으니까 뭐 한 백 퍼센트는 올랐나? 이것을 뭐 얼마나 더 올렸, 올랐는지 그것을 묻고 싶는 거예요. 그 자료가 있는가? 없다면은 당신은 뭐라 그럴까? 에, 싸구려 어, 의원이라고 그래야 되나? 뭐라고 그래야 돼? 이름을 갖다 붙여야 되나? 이것도 모르고서 그냥 했다라면 에, 한마디로 이종배 의원은 뭐라고 얘기하지 뭐라도 자격 미달이겠죠? 네. 자, 두 번째로 묻고 싶어요. 김호중이라는 이름, 개인의 한 인격체를 영구히 말살시키려고 하는 그런 그 사람의 인격체, 그 김호중이라는 사람은 영원히 이 법률안이 있는 한은 그 사람에게는 이 딱지가 붙어 있는 거잖아. 그래서 굳이 왜 이 제안 이후에 첫 마디로 소위 김호중이라는 이름을 왜 첫 마디에 넣었느냐 하는 그 저의를 묻고 싶습니다. 그 의도가 무엇이냐. 아, 요거는 좀 주관적이겠죠. 이거는 이게 주관적으로, 어, 주관식으로 답을 해야 되니까 잘 생각해서 에, 답을 해 주세요. 왜 김호중이라는 이름을 에, 첫 마디에, 그것도 한 사람의 인격인데 에, 이렇게 올렸느냐. 김호중이가 술을 먹고 음주운전하고 해서 뭐 술타기를 했다. 이거는 잘못된 거야. 아주 잘못된 생, 에, 일을 했어요.
그런데 굳이 그것을 이 사람의 이름을 그 법률안 처음 제안서에다 올려놓은 그 저희가 무엇인지 묻고 싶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국민대학교 법학대학 학장이신
이호선 변호사님께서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날 경찰청으로부터, 경찰청으로부터 받은 정보공개 청구에서 답변서를 받았어요. 이분이 칠월 이십이일인가 그때에 이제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 그 답변을 칠월 이십구일 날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 그 답변을 받았는데 그 정보공개 청구를 한 그 내용이 뭔고 하면은 이런 에, 술따기 수법이라든가 김호중 수법을 따라한 어, 그러한 이, 동향이나 그러한 것이 자료가 있는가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런 거는 전혀 없다. 알 수도 없고 거기에 대해서는 에, 우리가 관여하지도 않고 김호중 술타기라는 것은 에, 우리가 조사해서 그거를 기록한 바도 없고 얼마나 더 늘었는지도 알 수도 없다. 그러나 매년 에, 음주 운전과 거기에 대한 사고에 대한 기록 이런 거는 나타날 수 있다. 예, 그런 자료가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뭐 굳이 내가 이것을 이 자료를 올려놓을 필요도 없어요. 저는 갖고 자료를 가지고 있는데 에, 이종배 에, 당신께서 이 자료를 경찰청에다가 요청하시면은 바로 갖다 바칠 거예요. 당신한테는 더 좋은 자료로. 그렇게 물어보세요. 김호중 수법을 따라한 근거가 있나 하고 경찰청에 물어보시고 그 데이터가 에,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보시다 이거예요. 저는 이 자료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 이종배 씨한테 제가 묻는 거야. 이 C자도 붙이기도 이, 이종배한테 묻습니다. 이종배 당신 한번 요거 어, 알아보세요. 예, 그러니까 당신이 어떤 자료를 분석해서 예, 그 수법이 늘어났다라는 것을 예, 이렇게 많은 국민들 앞에 심지어 법을 제안하는 그 입장 첫 마디에다가 이, 이 말을 갖다가 이 그렇게 탁 올려놨는지 여기에 대해서 당신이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해서 그 술따기 수법이 더욱 기승을 부린다. 기승을 부리면은 더욱 기승을 부리면은 몇 프로냐 이거야. 그 자료가 있냐 이거지. 자료 없이 그냥 했다라면 어, 개인적인 나의 생각으로는 당신은 문외야, 문외야, 문외야. 문외야라는 뜻은 아시나? 아, 문외야, 생각이 없다라는 거겠지. 그죠? 그렇습니다. 그럼 네 번째 질문 해볼게요. 그렇다면 이종배, 당신은 언론의 보도에 휩쓸려, 휩쓸려서 그저 아무 생각 없이 국민을 선동하여 표심을 얻기 위한 작태로 이것을 법률 제안을 했는가? 이건 yes, no예요. yes, no 대답. 아니냐, 기냐. 그렇다면 당신은 문외아입니까? 대답해 보세요. 이종배. 언론들이 막 그렇게 얘기하니까는 그냥 그거 따라서 아, 이거 요때 내가 어, 요거 제안하면은 이 좀 표심을 얻겠구나. 그래서 요렇게 만든 겁니까? Yes, no. No? Yes? 이 내 영상을 보시면은 한번 yes인지 no인지 한번 대답해 보세요. 아니다, 기다. 그렇다면은 당신은 국민들을 선동하는 거야. 이거는 선동. 선동해서 표심을 얻기 위한 작태로 볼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는 yes, no를 대답해 보시오. 김호중 가수도 하나의 인격체란 말이지. 그 사람도 비록 지금은 에, 그가 어, 음주운전해서 뺑소니해서 뭐 기타 블라블라 내 뭐 제명은 다 못 외우지만 죄를 져서 지금 예, 구치소에 있어요. 구치소에 있다고 그래서 그 사람이 지금 선고를 받은 것도 아니고 지금 재판 중에 있는 거고, 아직까지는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해서 예, 그가 죄인이라고까지는 말할 수 없지. 예, 혐의자. 아, 그렇게 보는 건가? 혐의자인가? 피, 뭐라 그래야 돼? 어쨌든 피고인이겠지. 그런데 이종배는 너는 그러면은 네가 만든 이 법률 제안에 이렇게 이따위로 올려놨는데 그거에 대한 근거는 제시해 줘야지. 내가 말하는 게 틀렸어? 이종배 당신 제가 얘기하는 거, 내가 얘기하는 거 네 가지로 얘기했는데 뭐 알아나 듣겠나 문외아가?
누군가가 이런 말을 했지요. 국민의 마음을 잘 훔치는 자가 국회의원이 될 수 있다. 또 정치인이 될 수 있다. 누가 제일 국민의 마음을 잘 훔치는가? 그러다 보니까는 온갖 무슨 표심을 얻기 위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행동을 하고 있지요.
그러니 이 이종배 이, 이 사람도 국민의 마음을 훔치는 하나의 방법으로 이 방법을 쓰셨나?
거야. 국민의 마음을 예, 얻어서 어, 선동해서 표심을 얻기 위한 작태인가 묻는 거야. 내가 묻는 거. 그러니까 yes냐 아니냐 그렇게만 대답하면 되는 거지. 아니면 아니다고 얘기해보고, 맞다고 그러면 맞다고 그러고, 아니면 왜 아닌가를 또 얘기해보면 더 좋고. 이종배가 그저 그냥 순수하게 예를 들어서 지금 음 많은 사람들이 술을 먹고 음주운전 후에 오히려 술을 더 먹어서 술타기 수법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굉장히 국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나쁘니까 이러한 것을 법을 강화해서 어 좋은 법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굳이 여기에다가 왜 김호중을 이름을 갖다 끼워 놓느냐 이거지. 그러면 그 더욱 기승을 부렸다는 것은 그 근거가 무엇이냐 이거지. 그거 없이 그냥 이게 나쁘니까 그 이전부터 이러한 것은 계속 되어 있지 않, 계속 에, 술타기 수법은 있지 않았어요? 술 먹고서 음주운전하는 것은 그 이전부터도 있고 앞으로도 계속 될 수도 있는 일인데 굳이 였다가 김호중 수법 운운하면서 더욱 기승을 부렸다 하니 여기에 대해서는 이종배가 내가 책임을 짓고 한번 답변을 해보라는 거지. 무슨 뜻인지는 알아나 듣나 모르겠네. 이러한 법을 만든 거는 잘했다는 거야 나는. 예? 당신 참 일 잘했는데 그 앞에다가 왜 그 근거도 없는 그런 말을 갖다 붙였냐 이거지. 아이고야 <laughs> 참. 아이고 내가 충분히 이야기를 더 해야 되나, 이 사람 또 알아들었나 못 알아들었나.
아유, 이 말도 해줘야 되겠네. 한번 얘기 들어보세요. 요번에 개정 법률안을 내놓은 그 명백한 그 저기 그 이유가 술타기 수법에 대한 입법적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 이 도로교통법 개정 법률안을 제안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자료를 낸 것을 보니까 작년에 음주운전 건수, 그 다음에 재범률에 대한 것만 자료 조사로서 나왔어요. 그런데 뭐 작년이나 재작년이나 그 음주운전 건수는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자료로는. 그런데 여기에서 술타기 수법에 대한 자료가 있습니까? 내가 묻고 싶어요. 술타기 수법에 대한 그 자료가 있어요?
없는 거예요. 이건 자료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이종배 씨, 이종배, 이거, 이거 이해, 이해를 합니까? 제가 말하는 거? 술타기 수법에 대한 자료는 경찰에서 조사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법을 만들어서 이 술타기 수법을 없애겠다라는 게 이, 이 법안의 주 목적일 텐데, 이 여기에다가 김호중 가수가 이미 이, 이것을 했으니 수법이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다라는 그러한 것을 갖다를 잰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거지. 아유야, 이 말을 또 이해를 할라나 모르겠네. 참말로. 그러니까 이 술타기 수법에 대한 자료조사나 이거는 할 수가 없으니까는 여기에 올려놓지도 못하는 거지. 얼마나 더 올렸는지. 아이고, 난 참 이 말을 하면서 이, 이 말을 좀 이해해 줄 수나 좋겠네. 네 가지의 질문을 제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해를 했으면 좋겠네. 또 문외하라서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또 헛소리 하시지 마시고, 이종배 당신 이걸 보면은 한번 답변을 해보고 어, 충분한 답변이 되고 이것이 내가 잘못 당신에게 한 것이 끼친 게 있으면은 제가 이 영상은 바로 내릴 테니까 그렇게 아시고, 한번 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국회의원이라니까 이종배가 당신한테 이렇게 질문해 보는 거예요. 네. 이종배 국회의원 뭐 어느 당인지는 난 몰라 이 사람이. 근데 에, 하도 이렇게 남 한 사람을 이렇게 그 인격 살인을 하는 그런 모양새가 너무 보기가 안 좋잖아. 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문외하라는 게 뭡니까? 생각이 없다라는 거야. 생각 없이 그냥 그냥 올려놓은 그 법안. 이것이 우리들에게는 참 쓸쓸한 것이지요. 네, 아무튼 국민의 대표자로서 에, 국회의원으로서 참 맡은 소임 앞으로 잘 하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드리는 이 조그만의 저의 의견도 잘 받아들여서 에, 좋은 일로 좋게 또 발전되는 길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Kansas 하모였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 이 이제 여름 지나가는 이 시점에서 어, 더욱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Kansas 하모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